뭔가 삐삐 같은 느낌이에요, 제가 보기엔.
응, 응.
아, 삐삐 같은 느낌?
어, 기숙사 뛰자, 기숙사.
반대쪽 아니야? 어.
아니, 옆쪽에서 이쪽으로.
오른쪽. 맞아, 맞아. 오른쪽으로 하는 거 맞아.
그다음에 앞부분에 흔들리네 막.
아, 근데, 근데 총에 후레쉬 못 다는 게 좀 아쉽다. 이거 가뜩이나 충고화염 센데 여기다 후레쉬 존나 센 거 3개 달아가지고 태양 뻔남 다이오겜 하면서 후레쉬 막 우다다다다 그리면 개꿀잼일 것 같은데. 아, 오랜만에.
10레벨 안 떨어졌네.
뭐야, 구성님 대어예요?
저 원래 그래서
이런 러시아
하지만 우린 유색이지. 그리고 블루베리 가방을 메고 왔다.
쓰다.
우리가 제일 1등일걸 거의? 우리가 1등. 내가 보기엔.
2층 안 열려있어.
네, 2층은 우리가 제일 스폰 빠른 집이야. Scav 있다. 문 닫았음. 아, 약간 렉 걸린다. 3층 올라갑시다. 뭐야, 리라샤 아님?
Scav scav.
뭐 리샤란. 얘도 삐삐 들고 있네?
이 새끼도 빡빡 셨네?
빡빡하네?
님 일단 얘한테 칼 꽂아주세요.
없어요.
아니요, 그냥 떨굴게요. 뒤에.
건물에서 떨구면 빠지잖아요.
그 가방 던져봐요, 그냥.
네?
MP9이랑
가방 던져요, 가방.
오케이, 오케이. 그냥 대충 가고.
글록이랑
그 중계 봐줘요, 조심.
총알.
넣었음. 여기서 존버 좀 탈까요?
저 일단 구석에 숨어갖고 잠시 장전 좀 할게요.
네, 저도 잠깐.
저 지금 패치 이후에 키가 좀 바뀌어 있어갖고 고민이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떻게 탄약 뭐 들고 있을까?
기본 타라.
아, 수풀이나 봐야겠다.
PPGL 이런 거 들고 있을 것 같은데?
풀메탈 자켓 달고 있네.
FMG.
나쁘지 않아.
총 든 거 우리?
총 든 건 전데 걷는 소리는 저 아니에요.
걷는 건 저임.
방금 발끈 거던데.
왼쪽에 소리 들렸는데?
왼쪽 저, 그, 왼쪽 방임, 바로.
그러니까 저희가 들어온 반대쪽.
저는 마크방 반대방.
오케이, 오케이.
거긴 근데 그쪽에서 소리 날거면 철수밖에 안 들리잖아요, 결국엔.
누군가 살짝 살짝 걷는 소리가 나고.
그건 저희, 방금.
중력 소리 쳤어요?
네, 저 탄 확인 한 번만. 아, 탄창 흔들어 보네. <laughs> PPSh.
아, 그래요?
괜히 흔들어 봄 탄 확인하면 한번 꽂기 전에 한번 이렇게 흔들어 봄. 쩔컥 하면서.
약간 그건가?
근데 이건 볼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그래.
탄 걸리니까.
이거 열면은 탄창에서 탄약 다 튀어나와갖고 실제로도
그쵸.
아, 그래요? 나도 총 좋아하는데 밀더까지
와, 이거 약실, 이거 이 게임 이거 약실이 없다 보니까 약실 확인하면 그냥 총을 한번 위로 들고 뺨.
오픈 볼트라서.
예.
왜 안 오지?
이게 왜 안 오냐?
늦었다고 생각한 건가?
방금 전에 PPSh 단발돼 있는지 몰라갖고 순간 쐈는데 단발로 나가길래 급해갖고 영클했어. <laughs>
그런 거 같으시더라.
왼쪽에서 풀 소리 났어요.
확인.
못하는 거죠.
풀숲 계속 돌아다니고 있어.
Scav인가?
모르지.
오, 싸운다.
이거 MP9 사운드 같은데
MP9 왜 이렇게 느리나?
소음기 안 낀 MP9 단발광크라는 느낌? 온 김에 포스트.
어느 정도 무장은 있나 보자.
무슨 총인지 모르겠다. 오랜만에 하니까.
많이 싸우는. 안 오네.
너무 한 곳에 있는 것도 안 좋으니까 이동하자.
그러시죠.
아 잠시만, 저 키 좀 이따 먼저 바꾸고 그러 생각해보니까 뛰는 게 고정이 돼가지고 run
저 중복 나옴. 중앙복도 나왔음.
저도 뒤에 있어요, 저.
sprint press 말고 continue
슈터 나 하나 있네. 들고 온 거 있나 해서 혹시.
저요.
발소리 나는데? 확인.
한 개가 저요.
상자 한 번만 볼게요. 서칭 경험치 때문에. 철소리! 우린가?
제가 내놨어요.
우리.
파인애플 주스 하나 들고 와야지.
택시 있네.
돈 안 들고 온 건데.
나도.
탈출소 잘 뜨지?
네?
크로스로드네.
크로스로드. 가봤자 먹을 거라고는 빨창 정도인데.
빨창 오피스키 있어요.
있긴 하죠.
여기 금고 있어.
얘네들 오픈 볼트 들어가는 건 처음이에요.
금고 있어.
그러긴 하네요.
요새는 오픈 볼트 막판에 들어가지고 없어. 아, 그러지 말고. <laughs>
그래도 톰슨 나오는 거 아님?
근데 그 씨앗 땅이어서 톰스는 안 나왔어.
게임 오랜만에.
그렇게 흔한 게 아니라
그럴 수 있죠.
이거 견착 좋습니까? 견착 사격?
견착상은 나쁘진 않은 것 같다. 삐삐라니까 진짜 느낌.
너무 밑으로 내려가면 이게 중앙으로 다녔잖아요.
맞음.
스나이퍼 없음.
철골 쪽 싸움선 안 가면 스나이퍼 잡고 간 것 같긴 한데.
핑이 150 된.
나 약간 끊겨. 살짝 살짝.
도쿄인가?
깜빡. 3명 다 있어.
다들 이쪽 문은 또 안 열림.
<laughs> 우리 갈라졌어.
철골 가실 거예요?
네.
갈라졌어.
선생님 철골 들어간 거지?
쪽을 들어가려고 하고 있어.
들어왔음 전.
저도 뒤에.
옆에 안 보여. 위에 주유소 클리어.
아, 네, 저 구성이 뒤에 있고.
밖에 클리어. 계단 클리어. 위에 올라가.
여기 P자 있다.
계단 클리어. 2층 클리어.
진통제 하나 빨아요.
너머도 클리어고.
쪽으로 클리어.
Scav clear 있고.
Scav 죽어있.
시체도 없어. 일단 빠집시다. 시체 없는 데서 있으면 죽을 나.
마찬가지 옷이다.
근데 전 들어갈 때부터 없을 거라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은 저희 주위에서 발소리를 냈으면 애들이 소리를 냈을 건데 소리가 안 나왔죠. 어디 갔어?
저쪽 탈출구 앞으로 태양고 있긴 함. UN 쪽. 스태미나.
숨어 있는 거 있어요.
아, 자꾸 마크 버릇 나와서 2키 누르네. 인벤토리 봐야 돼.
저도 없는 컨트롤 키.
건너편 사람, 건너편 사람.
반대쪽에 두 명, 반대쪽에 두 명.
어디쯤 있음?
기차로 올라갔어. 아, 이거 내려왔는데 우리 봤나 보네. 내려오고 있었는데 우리 보고 올라갔나 봐.
올라갔어. 저기 빠져야 돼. 도망가야 돼. 싸우면 안 돼.
아이고, 기관단총이라.
여기 탈출지 역할 활성화돼 있는데 빠질 거예요.
근데 상대
아니요, 뺍시다. 저거 잡아야지. 모르는 게 낫지 않음?
아씨, 나 탄창 버리고 왔네. 탄창만 빨리 줄게.
여기.
이 Scav 시체 있는 거 보니까 쟤네들도 이거 꺼내서 나온 거 같아.
그런 것 같아.
지나간 거 같아.
언노운 키 떴다.
나 그 건너편 컨테이너 건물들 사이에 있음.
저는 빨간 컨테이너 옆
창고들 사이. 파인애플 주스 까고 있는 사람 나임.
US탄
탄창 보고 버려야 돼.
성냥이
보험 들어왔으면 돌아갈게요. 다리 위로 놓을까요? 어떡할까?
어느 쪽을 돌고 유리한 거지?
그러니까. 솔직히 그렇지.
잠시만요. 지금 저 여기 상태만 교체 좀 하고 두 번째 탄창 끼우고 두 번째.
쟤네 내려올라 그런 것 같은데?
봤어요?
본 것 같음. 다리로 놓을까요? 어떻게 하실까요, 선생님?
어떡하지?
잠시만요.
아, 그냥 보자마자 쏠걸.
살짝 에바긴 한데 여기 위치가.
선생님 대충 어디쯤?
저 지금 그 탈출구 앞에 있어.
아, 확인. 저도 갈게요.
적군 위치 모르면 탈출구 근처에서 버텨야 돼. 제가 나면.
확인, 확인.
그래야지 쟤네 저 새끼들 욕먹이고 탈출 가능하잖아.
저도 탱크.
공격받았을 때 바로. 일단 쟤네들 위로 올라가는 것 같고 다시 건너오려고 그러는 것 같네.
탈출하려는 애들인가?
근데 파밍 보스를.
시체랑 탄약이랑 챙긴 것 같아. 비연성. 그냥 여기 길 건너가야 돼.
다 털어.
반대쪽으로 다리로 건너가야 돼. 또 문제 있어.
뚫고 들어가자고요?
저 길 뚫고 지나갔어.
아, 벌써 건너갔네. 따라감.
확인.
저는 그러니까 한 번 후회할 거라 생각을 했으면은 한 번에 바로 질러야 돼.
네.
그러면 오히려 발목만 잡히. 건너편에서 쪼고 있어. 제가 넘어주고 드릴게.
아래쪽으로 우리 해안가 따라서 쭉 올라갈게요.
이렇게 발소리 나요.
확인.
네, 앞에 제.
오케이, 확인.
쟤 또 앞에
그런가?
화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송전탑 쪽에 하나 더 있어.
좀
여기. 좀 먼데.
저 오른쪽으로 돌게요.
왼쪽 도는 중.
뭐, 오른쪽에서 사운드 나왔어.
버스 내부 조심해.
아, 뭐야. 앞에 윈도우 알려.
치료하는데 시간 좀 걸려가지고 그냥 당분간 합류 못해.
네, 오케이.
그냥 클리어를 할까요?
양쪽 다리 터졌고.
뒤에 봐줘. 같은 놈이. 버스 내부인 것 같거든? 뒤나?
필터 까볼까요?
기다려봐. 내가 깠어.
아니, 오른쪽에 다. 그냥 한 바퀴 돌까요?
응, 응.
돌게요.
완전히 뒤로 뺀 것 같기도 하고.
구성님 잡으신 어디서 잡으신 것 같음?
네?
4번에 어디서 잡았어요?
지금 제가 앉아있는데 제가 그 새끼 시체 위에 앉아있어. 이 새끼 총 제법 무거운 거 들고 있었어.
어디지?
458?
저 길가에 있거든요.
그 미도리 7.62mm짜리.
카클인가? SA MB. 아, 76 MB요. 송전탑 쪽으로 하고 접근해봐요. 야, 이 새끼 송전탑 쪽에서 본 거 같거든?
탈출로로 뛰었나?
그랬을 수도 있고. 댕구님 위치 어디?
저 송전탑 옆에 점프.
거기. 버스.
오케이.
버스 안 클리어.
철 저희.
일단 구성님 쪽은 합류할게 다시.
네, 저 뒤로 갈게요.
봐줘야 되니까.
그냥 깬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아.
아니면 빨창.
빨창은 들어있을 수도 있고.
가방 없음. 유빈
몇 렙인데요?
13렙.
저 쓰는 거 보면
잠깐만.
아이팍 28 남은 거 뭐야?
빨창 볼까요?
이거는 지금 빨창 봅시다.
여기
오케이, 서치.
쏴보고 싶다. 한 발도 안 쏴봤어.
나도. 다음 시즌에 어디?
저기 소리 내는 거 누구야? 보이죠? 이렇게.
네, 문쪽은 문쪽 그 나무 밟는 소리 나군들이.
저 치료 먼저 끝내고 갈게.
네네. 댕구님 같이 있어줘. 내가 한번 쭉 훑어볼게.
아니, 저 혼자 있어도 돼.
오케이, 오케이.
형님, 참고로 어이없는 게 뭔지 아심?
뭔데요?
저 새끼 4레벨 방탄복이었는데 저한테 졌음. 저도 4레벨이긴 했는데 7.62mm 가지고 졌음 저한테.
킹파샤.
킹파샤, 갓파샤 믿습니까? 믿으십시오.
<laughs>
아, 이 새끼 5.56mm 들고 왔네?
Scav?
무슨 소리?
아, 네. Scav 잡은 거임.
야, 이거 느낌 좋다.
개재밌게 한.
아 씨발 토즈야. 근데 오늘의 첫 수확이 토즈야.
레전드.
실화임?
운수 좋은 날. 운수 좋은 날 깔깔.
잔도. 저희 그 빨창 뒤편에 창고지대 있죠?
이거 클리어할까요?
그쪽 들어왔어요. 빨창 뒤편에 창고지대. 아 여기 털렸다.
도망가.
이 친구 고작 5.56mm 가지고 날 못 잡네. 깔깔.
어, 뭐야. 여기도 문 열고 닫을 수 있네?
아 거기 닫힘.
그 브리치인데?
브리치긴 하지만 사탄 좀.
오.
총탄 먼저 확인 좀 해보지.
856 아님? 855나.
HP 썼어. 왠지 못 뚫더라.
워메이지.
등신이라.
워메이지 말고 그냥 HP요?
네. 5.56 HP.
한번 장전해봐야지.
아 진짜 삐삐 이거 들고 인체가 더 재밌겠다.
누구지?
원래
누가 교전 중?
저희 아님. 여기 뭐 scav도 없냐?
너무 옛날 총이다.
진짜 옛날 총 보여줄까?
스페어 타이어도 있네.
옛날 총.
뭐, 포즈가 옛날, 그냥 거의 엽총 아니야, 이거?
그치?
사냥용 총.
트레일러 파크로 빠질까요? 구성님?
네.
저희도 합류하겠습니다. 그쪽으로.
일단 체력 회복은 끝났고
네. 트레일러 파크.
이돌이 지금 이제 두고 있네. 그 버스 쪽으로 빠질게.
트레일러 저희 이미 트레일러 파크 들어왔어요.
또 무섭게 뛰고
탈출 들어갑니다.
네.
아, 무난하네, 아주 그냥.
이제 저 기름 탄창 하나 먹어봤어. <laughs>
어쩔 수 없지.
너무 오랜만에 하니까.
<laughs> 저도. 갓겜 큰 값이 더 나오네.
응?